다음 방정식이 똑같은데요. 얘가 로그 부분으로 되어 있고요. 밑과 진수가 문자로 되어 있어요. 그러면은 밑조건과 진수 조건을 다 확인해야 되겠죠. 먼저 밑조건을 보면 얘는 x 더하기 9가 0보다 커야 되고 x 더하기 9는 얘가 1은 아닙니다. 오른쪽에서 밑조건 보면 x제곱 마이너스 2x 더하기 5는 얘가 0보다 크고요. x제곱 마이너스 2x 더하기 5는 얘가 1은 아니세요. 진수 조건을 보면 얘가 x 마이너스 1이 0보다 크다니까 얘는 풀면 x는 1보다 크다겠나요. 자, 밑조건과 진수 조건을 둘 다 만족하는 우리는 x 범위를 구해야 되니까 자, 여기 밑조건도 풀어볼게요. 그럼 얘는 x는 마이너스 9보다 크고 x는 마팔은 아닙니다. 그 다음 얘는 인수분해가 안 되니까 얘 판별식을 먼저 써보면 4분의 d 쓰면 얘는 1 마이너스 5가 돼서 음수가 나오죠. 그럼 얘가 위로 붕 뜬 그래프가 되니까 얘네들은 다 만족합니다. 그 다음 얘도 이거 x제곱 마이너스 2x 더하기 4는 0은 아니고요. 얘네들도 계산하시면 이거 허근이 나오기 때문에 얘도 마땅히 실근에서는 조건이 없어요. 따라서 얘 밑과 진수를 동시에 만족하는 거. 얘가 마이너스 9보다 컸었는데 얘는 1보다 크게 되니까 둘 다 만족하는 구간은 얘가 x가 1보다 크다겠네요. 그럼 이 문제의 답을 찾을 때 x는 항상 1보다 큰 거를 이용해야 됩니다. 그럼 이렇게 해놓은 상태에서 다음 방정식을 살펴볼게요. 얘네들은 지금 진수 부분이 똑같고요. 여기에 로그의 밑부분이 다릅니다. 그럼 밑이 완전 똑같다면 진수가 같으니까 얘는 좌변 우변이 똑같은 로그가 되시겠죠. 그래서 첫 번째 얘가 x 더하기 9는 얘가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5를 풀 거고요. 자, 두 번째. 자, 로그에서 밑이 어떻든 간에 누가 진수가 1이 되면 이 값은 0으로 동일합니다. 그래서 두 번째는요. 얘가 x-1 진수 부분이 1 되는 거. 요거 구해줄 거예요. 1번부터 풀어볼게요. 그럼 얘는 x제곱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4는 0이 되고요. xx 4, 1 마이너스 플러스 하면 x는 4 또는 X는 마일이 나오는데 아까 x가 1보다 큰 것만 찾기 때문에 얘는 안 됩니다. 그 다음 이쪽에서 x는 2가 되네요. 얘는 조건에 맞으니까 이 문제의 정답 두 개를 더하는 거죠. 그래서 4랑 2를 더해서 6이 되겠습니다.